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최익규룸 스페셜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 팔십 회까지 나귀 시리즈가 끝나고 팔십일 회부터는 동물농장 시리즈로 바뀝니다. 오늘부터 엿새 동안 어, 스페셜을 시작하는 것은 이십일 세기로 넘어와서 나귀 시리즈를 옛날이 아닌 이십일 세기로 넘어와서 시대를 바꿔서 나귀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시리즈 끝나고 노래 부르기는 다음 횟수로 넘어갔었는데 오늘부터 엿새 동안은 어, 나귀 시리즈와 노래 부르기를 합해서 한 세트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최익규룸 스페셜 일. 나귀 시리즈 팔십 다시 일 번째 무대 시장으로 가는 길. 등장인물 해설자 아버지 아들 길가 아저씨 에이비씨. 음악이 흐르고 화면이 점점 밝아집니다. 해설자, 화창한 이십일 세기의 어느 봄날에 아기 인형을 업은 아들을 목말 태운 아버지가 나귀를 몰고 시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 저, 저길 좀 보게나. 나귀가 상전인가? 사람이 상전인가? 가치가 거꾸로 되는 세상이니 헛갈리네. 아저씨 B, 에, 말을 타지 않고 모시고 가니 말이 상전 아닌감? 아저씨 C, 인상인, 사람 위에 사람, 인상인형, 사람 위에 인형일세. 참 희한한 꼴이네. 그리고 말은 타지도 않고 모시고 가니 마상인, 말 위에 사람이 아니고 사람 위에 말이 맞는 말일세. 아저씨, 남들의 모습을 보고 날쌘 비판을 할 필요가 있을까? 우리 하찮은 일로 꼬투리 잡고 왈가왈부할 것 없네. 괜히 얼굴 찡그리며 스트레스만 받아. 아저씨 B, 맞아. 기쁘고 즐겁게 살아도 모자라는 삶인데 따지지 말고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아저씨, 찬성이요. 평화 그리고 행복. 아저씨, 옳소이다. 아무리 가치가 도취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싸움은 싫어, 싫어하고 원하지 않는 사람은, 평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으니 그렇지. 우리들의 공동 목표는 누구나 할 것 없이 평화 그리고 행복이지. 아저씨 비, 찬성, 찬성이요. 배운 사람, 가방끈이 짧은 사람, 빈부 귀천, 남녀노소, 동서남북, 흑색, 백색, 홍색, 황색 인종을 물론하고 모두 전 세계인의 공동 목표가 평화와 행복이지. 아저씨, 그러니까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짜다는 말이 있잖아. 아저씨, no meal, no meal. 아저씨 B, 가마토노 시오모 이레나레케바 시오스라이. 아저씨, 그렇지요. 우리가 앞장서서 전 세계인의 공동 목표를 노래로 외쳐봅시다. 아저씨 A. 동의합니다. 머리에 총을 맞아도 온 우리의 공동 목표가 평화와 행복임을 소리 높이 불러봅시다. 음악이 흐르며 페이드 아웃, 점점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이제 노래 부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번 유월 십삼일 일 회 방송을 하고 이 회 방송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리바이벌해서 한번 불러줬으면 하는 얘기도 있고 또 내용도 제가 썼습니다마는 괜찮지요? 그 누구나 공동 목표는 유색인종, 뭐 백색인종 할 것 없이 모두 싸움하지 않고 사는 거죠. 우리들의 공동 목표는 평화와 행복입니다.
세계인의 공동 목표 일 절입니다.
그 공동 목표는 평화와 행복입니다. 서로 도우며 서로 간섭해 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욕심 없는 꿈, 평화와 행복, 우리들의 공동 목표죠. 세상 이름은 평화와 행복, 전 세계의 공동 목표죠.
이 절입니다.
어, 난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세상 다르고 풍습 다르고 각각의 전통이라도 평화와 행복 공동의 목표 서로 돕고 살아가며 평화와 행복 깃발 아래서 절로는 온누리 통일.
삼 절입니다.
오, 고향 다르고 수준이 달라도 종교 다르고 학교 다르고 의식이 각각이라도 평화와 행복 공동의 목표 저마다 등을 살려 전쟁이 없는 평화와 행복 온 세계에 다 같은 목표.
사 절입니다.
수 다르고 직업 다르고 정당이 달라도 이름 다르고 피부색 달라 취미가 각각이라도 평화와 행복 다 같은 목표 저마다 평안한 행복 평화와 행복 깃발 아래서 온 세계의 공동 목표죠. 예, 이상으로서 스페셜 첫 번째 방송을 마칩니다.
평안 회원의 길 일 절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